예.
이렇게 하면 예쁘게 나오죠?
안 좋게. 좀 멀어져야 돼.
왜 멀어져야 돼?
멀어져야지 나같이 바다 표범이 좀 작아 보이지 않을까?
오늘 어디 가요?
오늘 교보문고 가요, 오랜만에.
왜 가요?
요리책 보러요.
요리책 왜 보러 가죠?
일요일 날에 제 생일인데 남편이 요리를 해준다고. 근데 항상 식상한 거 말고 좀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요리책 구경하러 갑니다.
요리책 본인이 먹을 거 골라야 되는데 생각해둔 거 있어요?
음, 재료는 간단한데 되게 풍미가 막 있는.
그런 요리 없어요. 자, 가서 봅시다.
그래요, 갑시다.
안녕하세요, 초초입니다. 오늘은 심심이 생일이어서 좀 색다른 저녁 한 상을 차려보려고 합니다.
음, 이거 맛있는데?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은 맛인데? 음. 너무 맛있겠다. 먹어보고 싶어. 진짜 조금만 먹어볼게. 완전 맛있겠다. 음, 너무 맛있어.
흘리지 마라.
나 먹지 말라고 가려는 것 같은데. 무슨 요리예요?
이거요? 토마토 스프죠.
아, 이, 이 동골배기 온 뭐예요?
원래 새우를 넣고 싶었는데 새우를 못 찾아서 새우 어묵을. <laughs>
아, 아, 아.
뜨거워?
음.
근데 내가 해보니까 느낀 점이 있어. 두 번은 못할 것 같아. 특히 혼자서.
우와, 맛있겠다. 나는 삐약이를 품고 너는 국물을 품었구나. 속이 꽉 찼네 아주.
우와. 근데 되게 특이한 게 토마토 안에 토마토가 있고 감자 위에 감자가 있어.
네, 맞췄어요.
너무 맛있겠다. 나 먼저 먹어도 돼?
응, 먼저 먹어.
음.
바작바작 소리가 듣기가 좋구만.
아, 진짜 맛있어. 어떤 것을 먹을까요? 다 맞춰보세요. 음.
안녕.
그냥
좋아?
너무 졸려. 이제 맛있게 먹어가지고.
이제 먹고 자는 거야?
잠이 막 솔솔 오네.
그래. Happy birthday.
고마워, 초초.